안녕하세요. 오늘은 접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만한 접시, 한 십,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접시예요. 요만한, 보통 이제 앞접시로도 많이 쓰시고 그런 정도의 용도의 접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을 잘 잡으시고, 물레는 항상 중심이 제일 중요해요. 중심을 잘 잡으셔야 돼요. 우리가 사는데 중심이 제일 중요하듯이 얘도 마찬가지예요. 중심만 잘 잡아 놓으시면 돼요. 이 접시는 순간적으로 확 만들어지기 때문에 잘 보셔야 돼요. 금방 만들어져요. 이렇게 중심을 잡으시고 가운데 쭉 파고 들어가서 벌리세요. 그 다음 자기가 원하는 흙의 양을 정하시고 여기서부터 어, 여기 봉 있는 데까지 와서 여기서 살짝 당기시면 돼요. 그 다음에 손에 이 부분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쭉 밀어주세요. 다 됐어요. 십구 센티미터예요 이게. 그 다음 또 그 다음 이제 전을 잡아주시고, 그 다음 전을 잡아주시고, 그 다음 잘라주세요. 이 접시를 하실 때는 조금 길게 잘라주셔야 띄어낼 때 이 모양이 안 찌그러집니다. 너무 바트게 자르면 이게, 이게 딱 띄어낼 때 얘가 전이 확 찌그러져요. 그래서 너무 저거 안 하게 잘 잘라 주셔야 돼요. 바트게 자르지, 자르시면 안 돼요. 다시 요 밑에 봉의 넓이는 항상 자기가 만들고자 하는 기물의 반 정도, 반지름 정도면 딱 적당합니다.
파고 벌리고 다음 자기가 원하는 흙의 양을 정하시고 다음 봉의 넓이까지 왔다가 여기서부터 살살 끌어 당기시면 돼요. 다음 얘 모양은 요 뭐 요 요 길로 이렇게 해주세요. 다음 저희가 했던 사이즈를 재보시고 대충 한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접시를 만드는 거예요. 밑에 자르시는 거는 항상 조금 더 여유를 주고 자르시고, 접시는 너무 빨리 만들어져서 금방 다시 벌리고 자기가 원하는 양을, 흙의 양을 정하시고 그 다음 바닥을 만드시고 살살살살 끌어 당기세요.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접시예요. 중심을 잡으실 때는 항상 이 오른손이 딱 버티고 있어야 돼요. 우리 인생에서도 버팀목이 있으면 잘 되는 것처럼 이 오른손이 딱 버티고 있으셔야 돼요. 오른손이 딱 버팀목이 잘 돼야 돼요.
세 개. 벌리고 자기가 사용할 흙의 양을 정하시고 여기 밑에 봉까지 와서 여기를 잡고 살살살살 늘리시는 거예요. 이게 제가 이제 집에서 써보니까 앞접시 하면 아주 다용도로 많이 쓰이더라고요. 여러 가지 유약으로 해서 앞접시를 쓰시면 아주 어, 식탁도 풍성해지고 좋습니다. 자꾸 조금씩 커지는데요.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이게 슬립이 되게 중요해요. 슬립을 잘 골, 잘 시기적절하게 어느 때 잘 발라주느냐에 따라서 이 물레가 되게 쉬워지기도 하고, 음, 막 엉키기도 하고 이럽니다.
자, 이제 영상은 다시 이렇게 벌려주세요. 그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흙의 양을 정하시고 가운데 손을 집어넣어서 요 밑에 베이스까지 오시고 난 다음에 손을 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다시 이렇게 끌어당기세요. 자기. 그 다음에 얘를 이제 모양을 어, 나는 좀 약간 위로 올라오는 음, 약간 오목한 접시를 만들겠다 이러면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약간의 형태의 변화를 줄 수도 있어요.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이거를 이제 네 군, 네 군데를 다 똑같이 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돌아가면서 또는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의 변화 보이시나요? 음. 근데 사실 뭐 이런 거는 우리가 이제 쓰기가 좀 불편하잖아요. 그 보기에는 뭐 어떨지 모르지만 좀 쓰기에는 불편하니까 하나만, 한 군데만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해준다든지, 아니면 저는 잘 안 하는데 음, 이런 식으로 하기도 해요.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약간 어, 일단 구배 전의 변화, 전의 변화를 이런 식으로 주기도 합니다. 워낙 이 흙이라는 이, 이게 매체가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어떻게 변형을 시켜도 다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접시를 굽을 깎을 때는 굽통을 약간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미리 먼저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굽통을. 그래서 굽통 위에다가 얘를 올려놓고 앞으로 살짝 미세요. 그래서 중심을 딱 잡으시고 먼저 위에를 먼저 약간 홈을 파서 이 가운데 손가락에 이렇게 눌러서 얘를 도망가지 않게 잘 고정을 시키고 옆면 먼저 이렇게 살짝 깎아주세요. 그 다음에 위에 수평을 잡아주시고 밖에서부터 안쪽으로 살살 파고 들어가세요.
그래 얘가 그 밖에서부터 들어가야 이 접시가 안 도망가더라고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깎으신다면은 안에서 밖으로 나오셔야 돼요. 그리고 요 끝에서 항상 끝에서 항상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래 얘가 끝 부분이 깨끗하게 깎여요. 이렇게 깎으시고 항상 마무리는 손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한 두어 개만 더 깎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를 파시고 옆면을 먼저 만드시고 수평을 잡고 음, 밖에서부터 안쪽으로, 밖에서부터 안쪽으로 어느 정도 됐으면 밖, 안에서 밖으로, 요 끝에서 가만히 계셔야 돼요. 이게를 생각보다 국화를 세게 잡으셔야 돼요. 꽉. 그 다음에 요 위에 부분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깎아주시면 됩니다. 굽은 많이 깎아 보셔야 돼요. 한 번 더 마지막. 날이 많이 추워졌어요. 이제 겨울인데 아이고 이 코로나는 계속 성행하고 참 큰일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굽, 접시 굽을 깎는 겁니다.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